아, 네. 마이크 들고요.
아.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Look at us! 안녕하세요. 세이마이네임입니다.
안녕.
네. 오늘은 고양이가 아니고 토끼예요.
맞아요. 저희 의상 보시면은 맞아요.
맞아요. 저희 오늘 토끼예요.
토끼. 어, 나만 나만 토끼 없네?
뭐야?
저도 없어요.
없어? 내가 토끼인가?
저는 자체가
아,
아하, 내가 토끼여서 없는가
아, 아하.
음.
봐.
그러면 오케이.
네.
말하고 싶은 거 있어요?
아, 음.
없어요? 어, 그러면 오늘 의상 포인트 하나씩 얘기해 볼까요?
좋아요.
토끼 가방입니다.
오늘의 포인트.
오, 귀여워. 토끼.
저는
응. 어, 여기 있네.
여기요. 토끼 여기요.
토끼?
네, 토끼.
저는 자켓. 어, 자켓.
오. 저는 토끼 모자예요. 와.
저는 토끼가 없는데
아, 인간 토끼.
맞아.
인간 토끼니까.
메이가 토끼야.
예.
자기 토끼.
예.
저희.
저는 오늘 토끼 가방을 오!
맞아, 귀여워.
귀여워.
그니까 부럽다.
승주짱은? 저는요, 뭐지 오늘? 오늘은
응. 그니까.
깻잎 머리 했어요.
오.
어. 예뻐요. 그러면 오늘도 귀엽게 예쁘게 잘 찍어주세요.
네.
찍어주세요.
네. 네. 근데 사실 오늘 우리 포인트는
다시 어. 응.
우리예요.
오, 그렇대요.
네.
아, 예.
우리 말고 우리.
잘했어요. 맞아요. 그러면은 시작해볼까요? 네.
네.
스타트.
나도.